To stay hidden as much as possible and do their own hunting at night.
음, 음, 잘했다. 이 the best defense야.
최고의 방어.
방어야, 그지? 근데 최고의 방어인데 어떤 최고의 방어냐 하면은 대부분의 종인의 어떤 종인데?
문어.
어, 그렇지. 문어 대부분의 종이 have 가지고 있는 최고의 defense는요.
가지고
이게 지금 주어 아닙니까? 그지? Is 인데 to stay hidden 뭐 하는 건데?
숨은 채로.
어, 그렇지. 맞아. 숨은 채로 있는 거야. As much as possible.
가능한 한.
그치. 가능한 많이 숨은 채로 있는 거야. 그리고 do 이게 여기 병렬이거든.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do 하는 거잖아. Their own hunting.
그들 자신의 사냥.
언제?
밤.
그렇지. 어. 그러니까 문어 종이 얘들아 가진 이제 방어라고 하는 거잖아. 그럼 가능한 숨어가지고 있다가 그리고 밤에 사냥을 하는 거. 그지? 그게 이제 이 사람들 이제 이 사람들 이 문어의 최고의 방어라고 하는 건데, 그지? 그래가지고
So <clears throat> to find one in full view in the shallows in daylight was a surprise for two Australian underwater photographers.
그렇지. So 그래서 있잖아. 찾았는 거야. 이게 주어거든, 얘들아. 이 one은 당연히 문어입니다. 문어. 어. In full view.
전체.
그치, 맞아. 이제 전체 시, 전체 시야에서 이런 거잖아, 그지? In the shallow. 어디에서? 여기에서 여기.
얕은.
어, 얕은 곳에서 in daylight니까.
낮에.
어, 낮에 얘들아 물이 얕은 곳에서 in full view니까 완전히 드러내는 거야. 드러낸 채로 이 문어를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 was
이어.
이었다라는 거야. 어, surprise 뭐였는데?
놀라.
놀라운 거였습니다. 이렇게 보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죠? 누구에게? 두 명의 호주
수중.
수중 사진작가. 이렇게 사진을 찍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도 보통 이제 문어가 숨어 있다고 생각했는데 찍다 보니까 문어가 대놓고 있는 거야. 그래서 놀랐다. 지금 이 말인 거지. 됐어요? 예. 그 다음 또 볼게요.
Actually, what they <coughs> saw at first was a flounder.
사실 있잖아. What they saw at first. 그들이 처음에 본 것은 이라고 하는 거지.
본
was 이었는데 뭐였는데?
광어.
어, 그렇지. 이제 광어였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뭐 넙치라고 되어 있네. 그죠? 여기서는. 예. 뭐 같은 말이지. 또 다음 볼까?
It was only when they looked again that they saw a medium-sized octopus with an eighth of its arms folded and its two eyes diving upwards.
여기 빈칸이었지.
네.
예. 요거는 여러분 그거야. 이게 이때 강조 구문이거든.
그리고 여기를 다 강조 구문이야. 그럼 요거를 강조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that 내용을 좀 보면 대볼까요? They면 당연히 지금 이제 그 작가겠지, 그치? 사진 작가들. 얘네가 봤어. 뭘 봤는데?
중간수.
그렇지, 중간 사이즈 문어를 봤던 때는 바로 그들이 다시 봤을 때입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 그 뒤에 볼게, 얘들아. 근데 문어를 봤는데 어떤 문어냐 하면 있잖아. 이 문어가 with eight of its arms,
그것의 여덟 개의 팔.
팔이 folded.
접힌.
그렇지, 얘들아. 이게 분사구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with 목적어 피피인 거잖아. 그러니까 팔이 접혀져 있는 채로 이런 말인 건 거지. 됐어요? 예. 그리고 and잖아, 얘들아. 그 이게 목적어 일 번이고 이제 그 다음에 its two eyes라고 하는 게 목적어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아이엔지인 거지. 어, 선생님 피피면 야도 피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봤을 때 수동이면 피피고 능동이면 아이엔지입니다. 그러니까 눈이 얘들아 보고 있었던 건 거지. 이 문어 눈이. Towards 어디를 보고 있었는데? 어, 어, 미안해.
네.
upwards니까 어, 위를. 그죠? 그러니까 문어가 왜 그 변장이 그거잖아. 귀재잖아. 문어 변신 잘하잖아, 얘들아. 그지? 그러니까 문어를 봤는데 이 문어가 팔을 딱 접은 채로 있으면서 이렇게 눈은 위를 이렇게 보고 있었던 거야. 그지? 그런 문어를 얘들이 봤을 때는 바로 다시 봤을 때입니다. 이런 건 거지. 이거 빈칸이긴 한데 빈칸에 뭐냐면 착시를 일으키기 위해서라고 하는 거거든. 근데 그 니행 보면 내용을 보면 왜 착시를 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지가 나와. 뭔 말인지 이해됩니까? 여기 이제 강조구문인데? 어, 해석 되지야. 넘어갈게. 다음 또 읽어줄래? 누구인가? 아까 누가 읽었는데?
An octopus has a big brain, excellent eyesight, and the ability to change color and pattern.
어.
And this one was using these assets to turn itself into a completely different creature.
예, 그치. 하나의 문어는요, 가지고 있잖아, 얘들아. 뭘 가지고 있는데?
큰
그렇지, 맞아. 어, brain도 크고, 그지? 그리고 또 뭘 가지고 있는데?
훌륭한 시력,
그렇지, 어. 시력도 좋아, 그지? 그리고 또 뭘 가지고 있는데?
능력,
능력인데? 뭐 하는 능력인데? 뭘, 바- 뭘 바꾸노?
바꾸다, 색과 무늬,
색이라든지? 맞아, 그지? 무늬 같은 것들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있잖아. This one.
이
어, 그치. 이것은요, 이 말 아니겠네, 그지? 문어가 뭐지, using?
사용,
어, 그러니까 이 사진 작가들이 찾았던 그 문어를 얘기하는 것 같아, 그지? 쓰고 있었는데, 뭐를?
이러한 asset은 뭐고 얘들아?
아, 이런.
여기다 자산. 제가 뭐 홍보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미래 asset 아니 얘들아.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뭐 금융회사 뭐 이런 거 아니고 그치? 자산입니다. 이 문어가 쓰고 있었는데 이런 자산이 얘들아, 이런 자산이 앞에 나와 있었던 뭐 이제 뭐 색깔이라든지 뭐 이렇게 바꾸는 그런 능력을 말하는 거 아니겠네, 그지? 쓰고 있었는데 왜?
<clears throat> 그것을
어, 어.
스스로 완전히 다른 개체.
다른
그렇지. 어, turn A into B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스스로를 완전히 다른 creature로 만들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지? 근데 이렇게 요게 지금 빈칸이랑 같은 맥락이야. 이 빈칸에 보면은 착시를 일으키기 위해서라고 그러니까 변장하기 위해서 지금 이 말 아니니, 그지? 그러니까 자기를 완전 다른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색깔도 바꾸고 패턴도 바꾸고 있더라는 거지. 마치 넙치 있냐 요렇게 있었다는 건 거잖아. 그죠? 그냥 얼핏 보면 몰랐고 다시 보니까 보이더라. 지금 요 말이었거든. 됐죠? 나 볼까?
Many more of these species have been found since then, and there are now photographs of octopuses that could be said to be transforming into sea snakes.
예, many more of this species 이렇게 되거든요. 많은? 더 많은? 이 말이 many more니까 더 많은 이런 거겠지. 그지? This species 당연히 여러분 지금 문어입니다. 그지? 이게 이 문어에 더 많은 종이 have found, have been found.
발견된.
그지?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사진 찍던 이제 수중 작가에 의해 지금 문어가 발견되는 장면인 거거든. 그러니까 수동으로 썼겠지. 그죠? 예. 이 문어가 발견되었는데요. Since then 그 이후로. By two Australian 뭐 photographers 이렇게 생략돼 있다 보면 되겠지, 그지? 그리고 there are
농부들이.
now 이제요. Photographs.
사진.
사진이 있는데 누구의 사진이 있는데?
문화.
문어의 사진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근데 이 문어에 대해서 부연 설명해 주는 건데 이 문어는요. 아, 문어의 사진이 되더라. 문어가 아니라 사진입니다. 선행사는. 이 문어의 사진에 대해 could be said.
말해줄.
그렇지. 이렇게 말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거거든. Be transforming.
변화.
그치. 변화되고 있다고요. 뭐로?
Sea snake.
어, 그치. 바다 뱀으로요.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사진을 딱 찍는, 짝 찍는 그 찰나에 이 문어가 이렇게 모양을 변신하는 그런 장면을, 그런 찰나의 사진을 찍었겠지. 그래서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 사진이 얘들아, 지가 스스로 말을 한다라기보다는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요. be said 쓴 것도 여러분 잘 보시고, 그리고 이 문어가 뱀으로 변신이 되고 있는 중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니까 또 be transforming 해가지고 진행 쓴 것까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음. 그 다음 또 넘어갈게.
And while they mimic, they hunt, producing the spectacle of, say, a flounder suddenly developing out of the coral arms, sticking it down a hole and grabbing whatever's hiding there.
예, 잘했습니다. And 그리고 while 뭐 뭐뭐 하는 동안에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They.
그들.
근데 뭐 문어인 것 같아, 그지? Mimic 뭐 하는데?
모종.
어, 맞아. Mimic 흉내 내는 거잖아요, 그지? 아까 전에 뭐 광어처럼 있거나 뭐 그런 거 아니었네, 그지? 예. 얘네가 흉내를 내면서 they hunt. 그리고 또 어, 사냥을 하는 거예요, 그지?
사냥.
이게 또 무슨 말인지 모를까봐 또 이렇게 친절하게 영어 얼마나 친절하니? 또 부연 설명해 주는데 producing.
생산.
그렇지, 생산을 내면서야. 근데 뭐를 생산해내는데? 스펙타클. 스펙타클이 요거다.
이 광경.
어. 어떤 광경 이런 거지. 광경. 어떤 풍경 같은 거 나타내는데 saying에도 그냥 삽입돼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요. 저 말하자면 뭐 이런 걸 보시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 문어가 만들어내는데 광경을 만들어내더라라고 하는 거지. 요게 전치사 보이지, 얘들아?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ing 보이지? 동명사야. 그죠? 그럼 앞에 나와 있는 얘들아, a flounder 이거는 뭐겠니?
의미상
그렇지, 맞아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되죠? 어. 광경인데 이 광어 있잖아요. 이 넙치가 갑자기 developing 발달시키는 거야.
발.
뭐를? 문어의?
문어의 다리.
그렇지. 원래는 이제 문, 문어란다. 이게 광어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있었잖아. 뭐 팔을 잡으면 이렇게 있었지, 그지? 근데 이제 얘가 이게 광어를 흉내내면서 사냥을 하는데, 근데 이 광경이 잘 보니까요, 이 광어가요, 문어의 팔을 막 만들어내는 건 거야. 그러면서 stick it down, stick it down. Stick이 얘들아, 이렇게 뭐지, 막대기라는 뜻도 있긴 한데 찌르다는 뜻도 있거든? 요, 요렇게 병렬이야. <laughs> 근데 어. It down, 그러니까 아래로 이제 팔을 막 아까 보면 얘들아 문어 팔을 하나 만들어냈고요 하면서 그랬잖아. 그러니까 찌르는데 이 팔에 얘들아 down, 어디로 찌르는데?
아래.
아래로 찌르는 거야, 그지? A hole, 구멍 아래로. 광어처럼 이렇게 있다가 팔을 쭉 뻗어가지고 밑으로 꾹 찌른다. 지금 이 말 아니겠네, 그지? 예. 글자상 보면 그래, 그지? And 그리고 요거 아닙니까, 그지? 이렇게 병렬입니다. Grabbing 하는 거지.
잡는.
어, 근데 뭘 잡는데?
무엇이든.
어, 그렇지. 거기에 숨어 있는 것은 뭐든지 간에 잡아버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한다. 지금 이 말 아닙니까? 요게 있습니다. 그 whatever is 뭐 hiding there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전체가 여러분 목적어로 보시면 되는 건 거죠. 무엇의? Grab의 목적어. 그러면 이게 얘들아 복합관계 대명사 또는 복합관계 부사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whatever 덩어리 전체가 지금 grab의 목적어로 쓰였잖아. 그럼 목적어로 쓰였 얘들아. 그러면 복합관계 대명사입니다.
대명사.
그럴 때 얘들아 whatever는 우리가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anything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뭐를 안 될까요? 요건 안 됩니다, 여러분. No, 요 위에 있을게, 얘들아. 안 되는 게 no matter what은 안 돼요. 왜 안 되게?
복합관계 대명사.
어, 그렇지. No matter what이라고 해버렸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 복합관계 부사거든. 복합관계 부사는 뭐냐 하면, 예를 들면, 그지? 좀 치울게. 좀 치워도 되지? 잠깐 설명을 하면, 뭐 이런 거지. 뭐, 뭐, what, ever, whatever, whatever you do. 뭐 이렇게 나오고, 그지? 콤마가 나와. 콤마가 나오고, 그지? 뭐, I, 뭐, believe you 할까? B E L I E V E, believe, 뭐, in you 이렇게 할게. 이런 식으로 해볼게, 그지? 그러면은 이게 나는 뭐 믿는데 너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주어 동사 뭐 전치사의 목적이 다 나왔잖아, 그지? 그럼 앞에 얘를 보고 뭐라고 부르는데?
복합관계 부사.
그치? 어, 요런 경우에, 그지? 어, 야가 목적어로 쓰이는 것도 아니고 주어로 쓰이는 것도 아니고 보어로 쓰이는 것도 아닐 때 얘들아. 그럴 때 우리가 복합관계 아, 부사라고 부르고 얘들아.
부사.
요럴 때는
No matter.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지. Anything that이 아니라.
아니.
가서 이해하나? 어, 됐지, 그지? 그리고 요 덩어리 안에를 봤을 때 얘들아, 요 덩어리 안에를 봤을 때 whatever 덩어리는 얘들아 불완전해야 된대. 알겠어요? 나중에 보면 얘들아 뭐 whatever도 있지만 however 이런 것도 있거든. However는 얘들아 그 자체가 복합관계 부사거든. 걔는 그 안에도 완전해. 얘는 요 안에가 불완전해. 지금 내가 쓴 거 보면 얘들아 목적 없잖아. 맞지? 여기도 보면 hide에 목적 없거든요. 알겠죠? 요 덩어리 안에가 일단 불완전하고 목적어로 쓰이네 복합관계 대명사. 아이고, 부사로 쓰이네 복합관계 부사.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케이? 예, 그 정도 하시면 됩니다. 뿅!